오늘의 10분 말씀 누가복음 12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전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율법교사들에게 그들의 외식적 믿음을 심하게 훈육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영은 역사 속에 수많은 선지자들을 죽인 사악한 왕들과 다를 것이 없다라고 지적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율법교사들로부터 본인조차도 죽임을 당할 것을 암시하고 계셨습니다. 오늘 본문서부터는 제자들에게 본격적으로 그들이 상상하지도 못할 그들의 리더인 예수님의 죽음, 그리고 그들 앞에 받아들여야 할 순교적인 삶을 미리 준비하시는 가르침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병을 고치시는 능력을 주셨지만 고난은 견뎌야 함을 가르치십니다. 고난은 걷어가 주시지 않습니다. 순교하기 직전에 너의 생명을 지켜주겠다 약속하시지 않습니다. 이것은 이 땅의 삶보다 하늘나라의 삶이 더 영원한 삶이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세상에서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죽임을 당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Center for the Study of the Global Christianity에 보시게 되면 2017년도 조사 기준에 지난 10년 동안 세계에서 순교한 사람의 숫자가 약 90만 명 정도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과 한국에서 사는 우리들은 순교를 당하는 상황은 아닙니다. 오히려 복음으로 살아내야 하는 더 어려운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고난과 순교의 삶을 준비하지만 미국과 한국에 사는 우리들에게는 환경적으로 조금은 먼 이야기인 것처럼 느껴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복음의 삶을 살기로 결단한 자들에게는 복음의 삶을 세상 속에 부딪히며 살아낼 때 나에게 찾아올 수 있는 고난들을 생각해 보시면서, 그리고 동시에 앞으로 팬데믹 이후에 믿는 자들에게 다가올 수 있는 고난과 핍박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리새인의 위선에 대한 경고입니다. 두 번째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선포하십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을 삶으로 고백하는 것과 성령 모독죄에 대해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내가 복음의 삶을 살기 때문에 세상 권위 앞에 위협에 놓여 있을 때에 성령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첫 번째 부분은 1절서부터 3절에 바리새인들의 위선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1절에 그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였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것은 그동안 예수님의 기적, 가르침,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을 향한 통쾌한 질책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모인 것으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수가 많아져서 누가는 서로 밟힐 만큼 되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군중이 아닌 제자들에게 가르침을 주십니다. 앞으로 예루살렘으로 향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한 가르침과 군중을 향한 가르침을 병행하심을 염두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명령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누룩은 그들의 잘못된 말씀의 깨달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잘못된 깨달음은 잘못된 순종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것을 누룩이라 표현하십니다. 누룩은 번질 수 있는 독 같은 존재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도행전 15장에 보시면 바울과 바나바가 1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돌아왔을 때 거짓 가르침을 전파하는 사람들이 있었음을 성경은 말합니다. 15장 1절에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라고 거짓 가르침을 전하는 자들이 있었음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2절과 3절에 예수님께서는 복음, 좋은 소식, 예수님을 통해 회복될 하나님의 나라는 감추고 싶어도 결국에는 온전히 드러날 것을 선포하시고 약속하십니다. 2절에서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될 것이라 약속해 주십니다. 몇몇 목사님들과 학자들이 이 견해를 심판의 각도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의 부족한 견해는 심판의 각도보다는 바리새인들의 거짓 가르침을 누룩에 비교하며 경고하고 올바른 복음의 소식은 결국 선포될 것이고 드러날 것을 제자들에게 일깨워 주시고 약속해 주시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바리새인들과 율법교사들은 예수님의 하늘나라 복음의 소식 전파를 방해할지라도 결국 복음은 예수님께서 3절 끝부분에 말씀하신 것처럼 전파되리라 라고 선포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복음의 능력은 우리가 가린다라고 해서 가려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결국 그 능력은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것이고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4절서부터 7절, 세상 권세 잡은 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두려워하라 가르치십니다. 이것은 제자들에게 앞으로 다가올 그들의 고난과 핍박을 예수님께서 준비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4절에 예수님께서는 처음으로 제자들에게 친구라고 표현하십니다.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우리가 예수님과 동등하다라는 뜻이 아니라 제자들이 상하복종 관계가 아닌 스스로 예수님의 마음을 깨닫고 가르침을 깨닫고 하늘나라 복음을 위해 함께 살아갈 친구라는 개념으로 그들에게 친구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 권세자들은 이어서 4절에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면서 세상 권세자들을 두려워하지 말 것을, 비록 우리들의 생명을 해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 것을 당부하십니다. 이것은 이들 앞에 닥칠 고난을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준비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5절에서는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라 가르치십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를 두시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5절에 지옥이라고 사용된 원어 게헤나, 사후의 처벌의 장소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어떻게 보면 두 가지 질문을 던지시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세상 권세자의 힘을 두려워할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권능을 두려워할 것인지. 두 번째는 육체적인 죽음을 두려워할 것인지 아니면 영적인 영원한 죽음을 두려워할 것인지. 지금 우리들에게도 이 동일한 질문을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찾아올 순교적 삶 가운데 두려움이 없는 삶을 살라 그들을 부르시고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팬데믹 상황 가운데 나의 경제적인 것, 나의 건강, 나의 미래, 내 자녀들, 이러한 것들 때문에 두려워하시나요? 예수님은 저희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6절과 7절에는 아주 작은 것에서 가장 큰 것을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의 존재의 가치를 높이십니다. 6절에 하찮은 참새 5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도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라고 말씀을 하면서 7절에 하나님께서는 제자들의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반되었다라고 표현하며 그들을 얼마나 생각하고 사랑하고 동행하시는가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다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참새보다 제자들이 더 귀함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병을 고치는 능력은 주셨지만 고난을 물러가게 하는 능력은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받아들이고 견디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냉정하게 하나님께서 우리가 복음 때문에 죽음의 위협에 처해 있을 때 목숨을 건져주신다라는 약속이 아닙니다. 하지만 죽음 이후 절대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 반복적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우리로 하여금 죽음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이 시대에 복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 고난과 순교의 상황에 놓인 자들에게 그 고난을, 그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세 번째 부분은 8절서부터 10절까지 예수님을 삶 속에서 인정하는 것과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용서받지 못함을 가르치십니다. 8절과 9절은 살아생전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는 자들은 부인을 당할 것이고 시인하는 자들은 예수님께서 그들을 시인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비록 지금 기독교가 믿는 자들의 잘못으로 욕을 먹고 있는 상황에서도 우리의 잘못은 받아들이되 동시에 우리가 잊어버리지 말아야 할 것은 꿋꿋하게 복음 위에서 당당하게 예수님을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믿는 자들을 드러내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좋은 소식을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믿는 자들의 죄악이 드러나는 것은 오히려 복음의 역할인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온전하지 못할지라도 복음은 선포해야 하는 것이고 그 복음이 우리의 삶의 성숙을 통해 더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들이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요즘 한국 몇몇 교회들이 무리하게 대면 예배를 고집하다가 집단 코로나 질병이 발생하는 사건들을 뉴스를 통해 종종 듣게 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아는 지인이 한국에서 월요일에 직장에 나아가는 것이 가장 곤욕이라고 들었습니다. 월요일에 직장을 나가면 직장 상사와 동료들로부터 너 어제 예배 드렸냐라고 물어보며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비방을 당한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우리의 잘못으로 받는 당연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주눅들지 말고 그러더라도 우리는 꿋꿋이 복음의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오히려 우리의 잘못을 받아들이고 아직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복음을 삶으로 나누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0절은 두 가지 상황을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는다 말하고, 두 번째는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하리라라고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특정한 상황에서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앞으로 제자들에게 찾아올 핍박으로 인해 그들이 입으로 예수님의 부인할 것을 예상하시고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성경의 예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3번 부인한 사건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할 때에 호산나 호산나 외쳤던 사람들이 나중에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라 죽이라 외치게 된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들이 그들의 잘못을 깨닫고 회개를 구하면 용서를 받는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그들의 무지와 믿음의 연약함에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두 번째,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의 권능, 능력을 보고도 복음의 역사를 보고도 믿지 않기로 결단한 자들에게 주시는 심판의 말씀인 것입니다. 예를 들어 사도행전 3장 1절에 베드로와 요한이 걷지 못하는 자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걷게 했을 때 이로 인해 복음의 능력이 소문이 퍼져나갑니다. 하지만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서로 모여 예수님의 권능은 인정하면서 그들의 권위와 밥그릇 때문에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으며 서로 모여서 다음과 같은 결정을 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4장 16절입니다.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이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들이 성경을 모독하는 자들입니다. 복음의 능력을 경험했음에도 끝내 이 땅에서의 그들이 누리는 권력과 부 때문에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은 용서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의 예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권능을 경험해서 180도 완전히 달라진 사람도 있습니다. 바로 대표적인 사람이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유대교에 있을 때에 예수님이 거짓 선지자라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열심히 잡으러 다녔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실질적으로 만나고 나서는 그 복음의 충격으로 침묵의 기간을 통해 수많은 것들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살아있는 복음 앞에, 살아있는 예수님 앞에 예수님의 권능을 인정하고 그분을 주인으로 여기고 복음을 전파하는 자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우리들의 연약한 믿음으로 예수님을 삶으로 그리고 입으로 부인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이 괜찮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때로는 그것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면 용서는 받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예수님을 부인하는 삶이 아닌 인정하는 삶을 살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잘못된 행동과 결정으로 인해 예수님이 욕을 먹기도 하고 때로는 온전한 복음의 삶으로 인하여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감출 수 없는 복음을 당당하게 선포하고 복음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 우리들의 몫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과 싸우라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진정한 복음의 힘은 세상 사람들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그들을 품으며 복음을 끝까지 삶으로 전하는 것입니다. 그 삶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먼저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 삶이 바보같이 보일지라도 복음은 예수님을 살려내셨습니다. 복음은 저와 여러분들을 살려낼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은 11절과 12절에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세상의 권세자들로부터 핍박을 받고 붙잡힘을 당할 때 때로는 베드로처럼 바울처럼 세상 법정에 서게 될 때 두 가지를 가르치십니다. 첫 번째는 두려워하지 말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복음을 선포하라입니다. 복음을 믿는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함을 복수나 싸움으로 사용해서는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11절 끝부분에 염려하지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말씀하시는 것은 성령님께서 우리의 목숨을 구해주기 위해 세상 사람들에게 변론할 지혜를 주신다는 뜻이 절대 아닙니다. 복음을 온전히 선포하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명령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4장에 베드로와 요한은 법정에 끌려가서 그들과 싸우기보다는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사도행전 6장에서 스데반 집사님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둘러싸여 그의 믿음 때문에 죽음을 당하는 순간에서도 그는 복음을 설교하였습니다. 그런 스데반 집사님의 복음 설교는 열매가 하나도 없는 것 같이 보이는 바보 같은 설교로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죽었지만 그의 복음 선포는 결국 바울의 삶에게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2장과 26장에 스데반 집사님은 사도 바울을 본인과 같은 세상 법정에서 세상에서 복음을 선포하다가 죽음을 맞이하는 담대한 예수님의 제자 바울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비록 세상의 눈으로는 바보 같은 삶을 살지라도 복음을 선포하고 복음을 살아내면 우리들의 능력 때문이 아니라 복음에 감출 수 없는 능력으로 인해 그 복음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세상을 밝힐 것이고 드러내게 될 것을 믿습니다.